반갑습니다. 지금 포항에 있는 아파트에 와 있는데 방의 상태와 음양의 기운을 또 살펴보고 우리 사람이 편하게 살 수 있는 조건을 음양의 기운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는지 또 그 자리를 기도로서 풀어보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또 스님이 초청을 받아서 왔습니다. 자, 지금 저 방에 가서 어떤 현상이 일어났는가 자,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학생이 공부하는 방인데, 자, 봅시다. 우리가 사진이나 그림이나 인물 사진만 봐도 그 기가 나옵니다. 그래서 그것을 근거로 해서 상담을 해본 결과 이 방에 아주 안 좋은 기운이 돌아요. 음과 양의 기운이 있지만 음의 기운 중에서 우리가 말하는 수맥과 커리맥이라는 자연과학적인 현상이 있고, 또 하나는 우리가 영적인 존재, 내가 이 집 주인이다 하는 터주라는 개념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잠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이렇게 돌리는 거는 왼쪽은 음기, 오른쪽은 양기. 이렇게 돌아갈 때 스님이 짚은 방향은, 자, 터주가 있다 이렇게 반응하는 거예요. 왼쪽으로 음기라. 그 다음에 자, 이 집안에 전체적인 것은 제가 둘러봤지만 큰 수맥은 보이지는 않고, 다만 이쪽으로 창 붙어서 쭉 나가는 이렇게 휘어져 들어오는 수맥이 이쪽으로 들어오는 게 보여집니다. 확인. 자, 그러면 또 우주에서 떨어지는 아주 유해파가 있어요. 우리 지구와 땅에서 <clears throat> 둘이 부닥쳐서 또 다른 유해 물질로 방사선을 내뿜는 그것을 커리맥이라고 하는데, 자, 커리맥은 이렇게 또는 X방향으로 또는 이쪽 X방향으로 이렇게 존재하는가 확인을 해봅니다. 약간 이렇게 치고 나가요. 그럼 반대, 그럼 이쪽에 커리맥이 있을까요? 없고, 동서 <clears throat> 남북으로 우리가 전부 이렇게 확인을 합니다. 그랬을 때 이쪽에 커리맥이 잡혀요. 사람의 머리를 이렇게 지나가는 부분이 수맥과 커리맥이 합쳐지면은 아주 안 좋은 효과를 발휘해요. 그래서 수맥파라고 해서 그 보이지 않는 기운이 사람의 몸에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이 정신 상태를 갖다가 어지럽게 만들어요. 그래서 공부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런 것이 아주 큰 취약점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주무신다 그러면 아마 이만큼 이쪽으로 이만큼 빼야 돼요. 침대를 이렇게 빼서 주무셔야지 이런 장애를 벗어날 수 있는 겁니다. 1년, 2년 안에는 상태가 잘 안 나타나다 예민한 사람은 바로 나타나요. 그런데 보통 5년 이상 있으면은 그 음기가 몸에 체득이 돼버려서 이제 병이 돼버려요. 그래서 아주 위험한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겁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것은 자연과학으로서 이미 유럽 국가에서 몇 년 전에 과학적으로 연구하고 또 체계적으로 임상실험한 결과입니다. 다시 이쪽으로 보면 여기 지금 보이지 않는 존재 여기 계속 들어가요. 이 토지예요. 이분들이 언제 왔냐? 여기 몇 년 사셨어요? 이사 온 지?
4년 됐어요.
4년. 이미 4년 전서부터 들어와 있었네. 이게 몇 년 됐어요? 집 완공한 지가?
6년?
6년?
네.
6년 전에 완공된 아파트예요? 여기는 완공되면서 본래부터 있었던 자리인가요? 그렇대요. 그래서 내 자리다라고 자꾸만 우겨요. 그런 음의 기운이 산 사람은 양의 기운이거든요. 같이 있다 보면은 이 파동을 일으켜요. 나도 모르게 음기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이 신경질적으로 또는 누군가와의 대화를 차단하려고 하고 자꾸만 좋지 않은 그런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가서 스님이 잠 기도하고 다시 어떻게 변하는가 확인하겠습니다. 자, 잘 됐습니다.